근데 근데
진짜 빨리 먹는다 얘.
안녕.
당근이 맛있나 봐.
안녕 친구. 안녕 친구.
골라 먹기. 과연 무엇을 골라 먹을 것인가?
얘네들은 씨앗을 좋아해.
음, 고구마 안 먹네?
응. 전부 때문에 그래, 전부?
그런가? 어, 입에 뭐 물었어?
뭐 말이야?
아, 옥수수 물었네.
뭐 말이야? 누구?
옥수수 물어간다. 옥수수.
음, 귀여워.
엄마 어때?
옥수수. 옥수수 먹방.
칠새우.
음, 귀여워.
아빠 아빠 그 위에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숨어져 있어.
오잉? 떨궜네.
아빠는 이걸 아빠 이걸 알아챘어?
안녕.
여기에 또
옥수수 먹방.
새우도 치 해져 있어.
바짝 말린 옥수수 먹방.
새우도 칠해졌어. 엄마 엄마?
어?
치자란 치새우.
짜란.
엄마 치새우.
칠새우.
엄마 눈치 차렸어? 여기에 또 칠해진 새우가 있어.
아! 오, 잘 그렸는데.
엄마 이거 핸드폰으로 그린 거라 좀
응. 근데도 잘 그렸는데?
이미지 페인트 같은 걸로 해야지 더 잘 그려져.
귀여워.